중구에게 정청과 만난 사진을 보여주고 떠나는 강 과장. 힘내라고 어깨까지 두드려줍니다. 확실한 증거인 사진을 보며 생각이 많아지는 중구.
정청이, 정청이 짱깨 새끼 진짜 추하게 구네 이거. 그래서 뭐야 지금? 나한테 뭘 바라는 건데? 뭐 칼춤이라도 한번 추라고? 이런 씨발 지금 어디서 개수작이야 이. 나 이중구야 이중구. 천하의 이중구라고!
화가 많이 난 것 같습니다. 자신의 부하를 불러 결심을 얘기하는 중구.
정청이 이 개 같은 새끼가 씨.
이거 쥐약이다. 먹으면 아마도 다 되질 거야.
예?
근데 씨발 나로서는 안 먹을 수가 없네. 혼자만 억울하게 뒤질 순 없지 않냐. 그리고 혹시 또 아냐? 이 쥐약이 동화줄이 될란지. 그래 좋아. 까짓거 내 칼춤 한번 춰주지.
결국 강 과장의 의도대로 움직이게 됩니다.
쳐준다고.